제가 어느 날 뒷목이 안 돌아가고 너무 아파서 침을 맞으러 갔는데 거기서 뭔가를 찍어주더라고요. 저의 근육 불균형을 3D로 보여줬습니다. 뭉친 곳은 빨간색, 약한 곳은 파란색. 또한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있고 왼쪽 어깨는 제대로 된 기능을 하고 있지 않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확하게는 이 왼쪽 어깨를 기점으로 해서 등 쪽을 대각선으로 타고 내려가는 모든 부위가 파란색이었습니다. 반대로 오른쪽 어깨를 기점으로 대각선을 타고 내려가는 근육은 빨간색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근육 불균형이죠. 아, 이래서 오른쪽 어깨가 팔을 들면 아프고 왼쪽 뒷목이 땡기고 왼쪽 손목까지 아프구나, 이렇게 이해가 됐습니다. 근데 불편하고 아픈 건 알겠지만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원리도 모르고 방법도 몰랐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틀어진 어깨를 포함하여 전체적인 허리 움직임의 흐름을 바꾸는 원리 혹은 방법을 정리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깨 높낮이가 다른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허리가 S자로 휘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를 척추측만이라고 하죠. 근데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척추측만은 자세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태어날 때부터 청소년기까지 어느 정도 척추의 모양이 정해져 버린다고 합니다. 대부분 80% 이상의 경미한 척추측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실제로 10도에서 20도까지 휘어진 상태를 경미한 척추측만으로 판단합니다. 이런 경미한 척추측만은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통하여 경과를 지켜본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점은 척추측만의 교정이 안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이해하기에는 정확하게는 완치가 되지 않는다, 더 심해지지 않도록 보완만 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가 됐습니다. 심한 분들은 물론 수술이나 시술을 받으셔야겠지만 대부분 내가 자세 때문에 척추측만이 온다고 죄책감을 느낍니다. 이 영상의 전문의는 자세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 죄책감을 가지지 말라고 합니다. 아니, 그럼 척추측만이 완치가 안 된다고? 교정이 안 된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제가 여기서 생각난 분이 한 분 있습니다. 바로 척추측만과 더불어 디스크까지 가지고 있는 유명인 김종국 씨입니다. 김종국 씨는 익히 알고 있듯이 허리 때문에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년간의 운동으로 어마어마한 튼튼한 코어 근육을 만들어 버티고 살고 계십니다. 척추측만과 디스크의 산증인이시죠. 사실 체형교정이라는 것의 핵심은 근육으로 버틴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뼈가 틀어지는 것을 잡아주는 거죠. 더 나아가 기능장애가 있는 몸을 순기능이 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약해진 근육은 강화하고 그런 스트레칭과 코어 운동을 우리는 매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김종국 씨처럼 처음부터 수준 높은 운동을 할 수가 있나요? 현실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를 감안하여 일단 자기 레벨에 맞는 코어 운동을 하시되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바로 시작하기에 좋은 척추측만에 좋은 스트레칭을 가져왔습니다. 물리치료사이자 연구자인 데이브 티베리오 박사와 게리 그레이의 의견을 영상에서 소개해 주는데요. 저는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올라간 척추측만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우리 몸은 2D가 아니라 3D 입체적으로 이렇게 앞, 뒤로, 양 옆으로 혹은 다양한 각도로 회전이 들어갑니다. 이를 다각도로 잡기 위한 스트레칭을 이 영상에서 알려줍니다. 보시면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 있고 왼쪽으로 허리가 휘어져 있다면 실제 척추 측만의 회전 방향은 그 뒤쪽으로 또 돌아갑니다. 여기서 높낮이가 낮은 어깨의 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벽을 짚습니다. 어깨가 높은 쪽인 반대쪽 팔은 앞쪽으로 팔을 안듯이 팔을 들고 있어줍니다. 이 상태로 가슴을 뒤로 젖히는 동작을 해줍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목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가슴을 들어 허리를 펴준다는 생각으로 가슴을 폈다 살짝 오므렸다 폈다 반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척추가 휘어진 방향과 솟아오른 어깨, 척추의 회전 방향까지 잡아주는 스트레칭이 됩니다. 만약에 왼쪽 어깨가 올라와 있다면 반대 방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코어 운동하기 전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잠자기 전에 한 번씩 해준다면 가장 베스트입니다. 만약 하루에 많은 세트를 하지 못하더라도 매일 하는 것을 영상에서는 추천합니다. 1세트를 10회에서 15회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기존의 허리의 움직임, 흐름을 바꿔주셔야 합니다. 자꾸 기존의 모습으로, 기존의 방향으로 돌아가려 하기 때문이에요. 허리의 흐름을 바꾸시면서 코어 운동을 한번 같이 해보세요. 오늘 이렇게 어깨 높낮이와 척추 측만의 내용과 함께 스트레칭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